이제 대통령 선거가 뭐 오늘까지 오 일 남아 있습니다. 어, 이 대통령 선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문재인 정권이 뺏어간 것을 되돌려야 됩니다. 첫째는 민노총에 뺏겨버린 청년 일자리를 다시 돌려야 됩니다. 두 번째는 어, 말도 안 되는 탈원전을 통해서 오십 조의 손해를 본 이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다시 원전을 중심으로 한 에너지 정책을 써야 합니다. 세 번째는 지방을 무시하고 수도권 중심주의로 수도권의 사람들을 집중시켜버린 이 잘못된 수도권 중심주의 정책을 바꿔야 합니다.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자유를 지방민들에게 드려야 합니다. 네 번째는 지금 가장 힘든 것이 가치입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선과 악의 가치가 무너졌어요. 자기들끼리 내로남불식 사십 년을 운동권 논리로 선악을 나누고 그들이 대한민국의 선인 척했는데 그들은 그 선이 자기들 나름대로의 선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죽이는 악이었다는 것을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가치, 철학을 세웁시다. 전 세계가 가장 배우고 싶어 했던 일 등 대한민국으로 되돌려 놓읍시다. 제가 그 말은 이런 말입니다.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은 깨끗하고 정직하고 정의롭고 용기 있는 정치인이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윤석열이나 이재명이나 둘 다 도둑놈 아닙니까? 도둑이 대통령 되는 나라는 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중심에 서셔서 부산이 항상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중심을 잡아주셨어요. 어떨 경우에는 어머니의 도시로, 어떨 경우에는 정의의 도시로, 어떨 경우에는 저항의 도시로 이러한 부산의 영광을 다시 어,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정치, 정치가 바로 서야지 사회가 바로 서고 그 정치가 잘못 들어오니까요. 나라가 이런 식으로 중산층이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침탈되고 시장경제가 무너지는 겁니다. 이제 제이의 부산의 영광을 우리가 되찾읍시다. 잃어버린 자유를 우리가 되찾아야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 최악의 후보를 뽑아놓고 선, 선택을 강요하는 이러한 정치 문화도 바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한데 기존 정당 용기 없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여당은 나라를 망하게 했고요. 망국의 행위를 오 년간 했습니다. 국민의힘 제일 야당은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권에 굴종하고 거기에 안주했습니다. 이제 바꿀 수 있고 개혁하고 변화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는 얼마 없습니다. 제가 이명박 정권 때 노동개혁 제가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공무원연금개혁도 제가 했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영광이죠. 다 민주노총하고 싸워야 되고 공무원들하고 미안한 일을 해야 되지만은 당당하게 했어요. 이제 국민연금개혁, 의료보험개혁, 폭탄 돌리면 안 됩니다. 그 폭탄요, 전부 젊은 세대들한테 갑니다. 지금 한 사람이 두 사람을 부양하는데 이제 세 사람, 네 사람이 부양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폭탄 돌리지 않고 용기 있게 의료보험개혁과 또 공, 국민연금개혁, 군인연금개혁 이런 개혁을 해야 됩니다. 그 개혁을 반드시 기호 십일 번 저 조원진이 하겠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또 부산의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뺏은, 뺏겨버린, 민노총에 뺏겨버린 일자리 되찾아드리겠습니다. 지방민을 이렇게 차별하는 나라 바꾸겠습니다. 가치와 철학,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다는 그러한 가치와 철학을 가지고 바꾸겠습니다. 개혁, 변화, 그리고 미래, 개혁과 변화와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십일 번, 기호 십일 번 조원진과 함께해 주십시오. 저 조원진이 해야 될 개혁 반드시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또 우리가 드려야 될 그러한 희망, 부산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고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다는 그러한 가치를 여러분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은 모든 분들이 자원봉사자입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자원봉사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국에 일만 명의 자원봉사자가 활동하고 있고, 어, 우리 앞에, 저 앞에 있는 분이 강민수 청년위원장인데 이분은 중소기업 사장입니다. 일 년에 한 육백억 정도 하는 사장인데 여기 와서 자원봉사, 그 다음에 우리 요, 요 양, 우리 양, 표 대변인, 박희찬 대변인, 우리 젊은 양종원 대변인, 박희찬 대변인, 젊은 대변인들이 있죠. 아무튼 새롭게 바꿔야 됩니다. 세대 교체도 해야 되고, 어, 권력과 돈이 같이 부패적으로 가는 금권 정치 막아야 됩니다. 그것은 개헌을 통해서 정치 귀족을 만드는 이러한 내각제, 이원집정부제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권력자들, 정치인들 믿지 마십시오. 부정부패, 저는요 정치 오래 했지만은 부패와 연루된 적이 없습니다. 일만 했어요, 일만. 음, 그래서 어, 정의로운 우리 공화당 혹은 자유파 국민들, 또 모든 국민들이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다. 대한민국 정치에도 정말 희망이 있구나라는 그러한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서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